네, 유월 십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흐름이 정말 어질어질하기도 하고 순간순간 또 아찔하기도 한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흐름 자체는 사실 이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지금 주간 종가도 육만 구천육백 달러 부근에서 마감을 해줬고, 어쨌든 이전 사이클 고점 위에서 내지는 지금 근처에서 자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육만 구천 달러 위에서만 자리를 해주면 일단 thank you다 이렇게 바라볼 수는 있는데, 여기서 약간 흔들림이 한 번씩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육만 팔천육백 달러, 오십 일 단순이동 평균이 육만 오천팔백 달러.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잘 지지받고 칠만 삼천 달러 전고 돌파를 다시 해준다라면 팔만 달러까지는 기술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 하지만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깨지면 오십 일 단순이동 평균 육만 오천 달러대까지도 다시 한번 후퇴할 수 있는 상황. 지금 참 애매모호하게 좀 예민하다. 아무래도 이제 거시경제 지표 이번 주에 이것저것 조금 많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변동성이 어, 어떤 방향성을 세팅하게 될지 모르겠으나 결과 나와봐야 알겠지만 변동성이 크게 등장할 수 있는 시기다. 그래서 눈치 보기 장세가 펼쳐지는 것으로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미들은 막 마음이 쫄깃쫄깃하잖아요. 지금 막 쫄리기도 하고, 특히 이제 초보자분들, 비교적 최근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와, 씨, 이거 뭔가 싶다 뭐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실 텐데, 근데, 근데 개미들 막 정신없는데 고래들은 여전히 강력하게 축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 백 개에서 천 개를 들고 있는 고래 주소수가 급증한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빠질 때 팡 하고 올라가죠. 네, 그래서 고래들의 머릿속에는 지금 다른 것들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고, 개미들이 쫄아서 던질 때 고래들이 다 받아먹는다. 이 손바뀜이 펼쳐지고 있다더라 라는 게 이렇게 시각적으로 글래스노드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줄리안 파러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비트코인 투자는 간단하긴 한데 하지만 이게 쉽지 않다. 오랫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한다. 그게 참 어렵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doing something, 뭔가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냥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큰 수익률을 느낄 수가 있는데, 만끽할 수가 있는데 그게 참 어렵다라는 거죠.
어, 주기영 크립토퀀트 씨이오 아저씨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천구 년에 비트코인에 일 달러를 <laughs> 투자했다라면 현재 가치가 팔십칠억 달러, 십일조 삼천백억 원. 이천구 년에 일 달러 투자했다라면 오랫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을 왜 하는지 우리가 좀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숫자들이죠. 일 달러 투자했는데 팔십칠억 달러 된다. 천삼백 원 투자했는데 십일조 삼천백억 원 됐다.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상승률을 기록한 금융자산이고 누적 상승률은 일억 퍼센트가 넘는다. 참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생각들이 참 많이 듭니다. 오랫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된다. 예, we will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야 돼. 예, 근데 그게 정말 너무 어려운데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하면 이런 걸 볼 수 있다. 진짜 어렵죠. 이천구 년에 일 달러 투자했을 때 이게 어떻게 변화하는 거를 계속 봤을 텐데 그걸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진짜 여기서 말하는 이 채굴자들 <laughs> 빼고는 얼마나 될까. 이천구 년이면 정말 노트북으로도 채굴할 수 있었던 시기였는데 그때 난 뭐 했나 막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이게 또 사실 시간의 힘이기도 하잖아요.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일 달러 넣어놓고 아무것도 안 했을 때 그 시간이 주는 힘, 팔십칠억 달러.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하게 만드는, 어, 그런 숫자의 변동폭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텐엑스 리서치에서는 한 달 동안 십만 비티씨가 지금 거래소에서 출금이 됐다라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십칠억 오천만 달러 규모예요. 통상적으로는 거래소 물량이 감소하고 반감기 이후에 특히 이제 채굴량까지 지금 절반 정도 줄어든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공급 충격은 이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게 또 보이지 않게 가속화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 가격 반등의 어떤 전제, 기본 환경, 여건들이 잘 세팅이 되어 가고 있다. 이런 점들을 우리가 꽤 선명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공급 충격이 막 이런저런 방식으로 거래소 물량 감소하고 채굴량, 생산량 자체가 감소하고 있고 이런 와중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엄청나게 지금 쓸어담고 있잖아요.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담긴 비트코인의 총 수량이 삼십만 개를 지금 넘어섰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을 제끼고 일 등, 피델리티 십칠만 개 돌파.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상황들이 지금 이곳에서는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 이거는 지금 수요 충격을 의미하는 거고, 수요와 공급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부딪히는 상황. 쌍끌이 충격이 그냥 하루하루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새로운 게 자꾸 더해지고 있어요. 굉장히 흥미로운 상황입니다.
어, 이거는, 어, 지금 전 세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서른네 개래요. 서른네 개. 미국에 있는 거 열한 개, 그리고 나머지는 전 세계 곳곳 뭐 유럽과 등등 흩어져 있는 서른네 개. 다 합쳐보니까 백만 개가 넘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전체 유통량의 오 퍼센트 이상 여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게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 이게 지금 너무 궁금한 지점이죠. 그래서 지금 전반적인 환경은 끝내준다. 수요 충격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하고 있고 공급 충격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강화되고 있다. 그 어마어마하게 폭이 어떤 양상을 보일지가 지금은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고, 우리는 약간의 시간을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다. 뭐 이 정도로 정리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도 잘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오 주 연속 순유입이 이뤄지고 있는데 지난주에 이십억 달러 규모가 순유입됐습니다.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 십구억 칠천만 달러, 이더리움 투자 상품에 육천팔백구십만 달러가 순유입이 됐고, 지금 오 주 동안, 오 주 동안 사십삼억 달러 순유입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흥미로워요. 지금 보면은 막대가, 막대가 이게 지금 순유출이고 순유입 오 주 연속 진행되고 있는데 전체로 놓고 보더라도 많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이 잘 들어오고 있고, 이런 상황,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열기, 여기에 지금 또 대기하고 있는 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여러 가지 지금 긍정적인 재료들이 많은데, 그래서 좀 답답한 건 이런 거죠. 긍정적인 상황이 이렇게 많은데 아, 가격은 대체 왜 안 오르는 거야 라는 거에 대해서 어, 코인텔레그래프가 좀 정리를 했더라고요. 인터뷰한 인물들이 먼저 카브리올레 인베스트의 어, 찰스 에드워드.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훌륭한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지만 아직 생태계 전체 매도세를 넘어설 정도로 강력하진 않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생태계 전체 상황에서 던져져 나오는 물량들을 아직 감당할 정도는 아니다. 그렇게 빡세진 않아. 뭐 이런 얘기 하고 있고요. 크리스토퍼 잉스는 이런 얘기합니다. 시장은 현물, 선물, 이티에프, 옵션 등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요소들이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우리가 워낙 기대하는 포인트가 지금 현물 이티에프 이슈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워낙 지금 순조로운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기대감은 커지고 있는데, 사실 뭐 여러 가지 지금 다양한 재료들 여러 요소들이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선물 시장에서는 일단 칠만 천 달러에서 칠만 이천 달러를 돌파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기대하는 숏 스퀴즈가 발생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현물 투자자 입장에서는 숏 스퀴즈를 기대를 해야 되니까, 이거 괜히 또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 오해하실까봐 그냥 현물 투자자의 관점에서 그래야지 가격이 오르니까, 예, 그런 상황이 지금 기대 포인트 가운데 하나니까 일단은 칠만 천 달러에서 이천 달러 사이 그 구간으로 올라서 줘야 한다. 그래야지 여러 가지 긍정적인 상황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맞물려서 시너지를 낼 수 있다. 그렇다면 요때 이제 힘을 내겠죠. 현물 이티에프의 긍정적인 요인들이. 그래서 아직은 조금 우리, 우리에게는 기다림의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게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요번 주에 여러 가지 지금 굵직굵직한 거시경제 일정들이 어, 산적해 있습니다. 먼저 금리, 에프오엠씨가 한국 시간으로 십삼 일 새벽 세 시에 금리 발표가 되는데 금리는 동결이 되겠죠. 예, 인하 가능성 지금 씨엠이 페드워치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영 점 육 퍼센트 수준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의장이 과연 어떤 멘트를 날릴지가 관건인데, 이게 지금 미국 대선 국면이랑 맞물려 있어가지고 좀 복잡해요. 복잡하기 때문에 나오는 내용들, 뉘앙스들, 맥락들 이런 것들이 시장의 직접적인 변동성 촉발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요 정도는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프오엠씨 시작할 때쯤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십이 일 밤 아홉 시 한국 시간으로, 그리고 십삼 일 새벽에 이제 에프오엠씨 결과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떤 상황으로 등장을 하느냐. 이 전년 대비로는 지금 전달과 동일하게 전월 대비로는 전달보다 지금 빠진 상황으로 요 정도 나와주면 딱 좋은데, 이제 코어 씨피아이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을 봤을 때 인플레이션 상황이 어떤 흐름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시장 움직일 수 있다. 아래로든 위로든. 또 다음 날은 생산자 물가지수, 그래서 한국 시간으로 십삼 일 밤 아홉 시, 그러니까 십이 일 밤에 소비자 물가지수, 십삼 일 새벽에 에프오엠씨, 십삼 일 밤에 생산자 물가지수. 지금 예측치는 괜찮아요. 그런데 나와 봐야죠. 예, 까져 봐야지 이제 뭔가 어떤 해석이 될 거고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건데, 참 한 번 영향을 미치면 세게 미치는 요인들이어가지고 요번 한 주는 사실 조금 간단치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조금 단기적으로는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클 반데포펜 이런 얘기를 해요. 비트코인은 지금 중요 구간인 육만 칠천육백 달러에서 칠만 천칠백 달러 사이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 요 박스 얘기하는 거죠. 요 박스. 여기서 지금 와리가리 하고 있다. 이 채널 상단 칠만 천칠백 달러를 돌파하면 엄청나게 재밌는 일이 되겠지만 이 씨피아이 발표를 앞둔 주간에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수적인 접근. 지금 막 너무 막 급하고 격하게 뭔가 들어가거나 대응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우리가 조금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프레스토 리서치 알고리즘 트레이딩 기업에서 이런 걸 발표했더라고요. 십이일 씨피아이, 십삼 일 금리 결정, 십사 일에는 재닛 옐런 재무장관 연설, 이런 거시경제 이벤트를 앞두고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될 것이다. 변동성의 방향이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 것인가. 예, 비슷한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번 한 주는 간단치 않을 수 있다. 우리가 조금 신중하고 보수적으로 대응할 필요 있다. 사실 조금 더 솔직하게 표현을 하면 너무 무리할 필요 없는 시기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 주 상황을 좀 잘 대응을 하면, 어, 사실 씨피아이가 조금 완화되는 수준으로만 나와주면 시장은 크게 이제 앞으로 나갈 가능성, 그 시작점이 마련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봐야죠 뭐. 예, 지금 뭐 이런 걸 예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쨌든 요번 한 주 좀 복잡 단안할 수 있다라는 거. 어, 크립토 타이탄 재밌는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칠만 이천칠백 달러 찍고 그리고 나면 십만 달러 갈 거야. 이거 프로그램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일 차 타겟 칠만 이천칠백 달러, 그리고 나서 이때 칠만 이천 달러 위로 올라서면은 한번 빵 하고 올라갈 거예요. 숏 스퀴즈 발생해서. 그리고 나서 십만 달러, 십만 달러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우리가 팔만 달러 위로 한번 나아가는 상황을 바라보게 된다라면 되게 좀 신기할 것 같아요. 비트코인 팔만 달러 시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좀 반갑긴 엄청 반가울 텐데 좀 약간 무섭기도 하고, 어, 비트코인 팔만 달러? 십만 달러? 그런데 머지않아서 팔만 달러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과연 연내 십만 달러가 가능할지 이런 거는 상당한 기대 포인트가 이미 돼 버렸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크 데이비스 재밌는 얘기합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 빨간불이 잔뜩 켜졌지만 여기에 바로 playbook이 있다. 매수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매수하기 불편할 때, 길거리에 피가 흐를 때, 그게 바로 인생을 바꾸는 돈을 버는 방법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게 어렵잖아요. 모두가 공포에 질렸을 때 매수를 하고 모두가 환희에 취해 있을 때 이제 매도를 해서 수익화를 해야 되는 건데 그 시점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다라는 말을 하는 건데, 사실 매수 타이밍이 뭐 바로 오늘, 바로 오늘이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요즘과 같은 분위기, 요 언저리가 지나고 나면 아, 그때가 적절한 매수 구간이었구나, 예, 분할 매수 구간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좀 쫄아 있을 수도 있고 낙담을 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한데, 어느 정도의 좀 경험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상황이 또 반가우실 수도 있을 겁니다. 특히 계획적으로 씨디를 남겨놓으신 분들은 지금 타이밍 괜찮죠. 그래서 바라보기에 따라서 지금의 상황 자체가 기분 나쁘고 불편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흥미진진한 상황으로도 해석할 수 있다라는 점. 최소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조금 투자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들어오신 분들은 최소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목표로 하실 거잖아요. 오십에서 백 퍼센트를 목표로 할 때의 전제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도 나는 버틴다, 감내한다, 이런 게 전제로 깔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연한 거죠. 내가 뭐 투자하면 다 돈 번다라는 생각 자체가 굉장히 조금, 어, 인간으로서, 개미로서 거만한 자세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겨우 개미 투자바, 투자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는 겸손하게 또 겸허하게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조금 분위기가 아쉬운 점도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얼마 뭔가 남지 않은 것 같은데 뭐 한 방 들어오겠는데, 예, 그리고 앞서 짚어본 여러 가지 긍정적인 상황들 함께 자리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참 잘 참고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